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감사입니다. 우리 삶 속에 찾아온 불청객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생각보다 많은 일상을 흔들어 놨습니다. 보통이라고 말했던 많은 삶의 가치들이 이제는 평범하지 않은 것이 될지도 모르고 오히려 이상하게 여겨졌던 행동이나 일들이 새로운 평범함으로 우리 삶에 자리 잡을지도 모릅니다. 처음 신발이나 옷을 사면 내 몸에 익숙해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꼭 맞는 물건들이 되곤 합니다. 시간은 아무런 내색도 없이 그냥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변해갑니다. 우리는 변화에 적응하기도 하고 적응하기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뭐가 어떻게 변하든 우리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렇게 흘러만 가는 시간입니다. 나는 어느덧 인생의 반을 달려왔고 또 남은 반을 향해 달려갑니다. 삶의 중간에 닥칠 일들을 알 수 없어 약간의 걱정과 불안함을 안고 살아가지만 한편으로 그에 맞게 성숙해갈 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일터에 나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쉬고 있던 몸과 의식들을 다시 일상에 맞추어 깨우자니 오히려 새로운 신발을 신었을 때 경험하곤 했던 처음의 그 어색함이 느껴졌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평범함에 적응하고 있던 나를 바라보며 시간은 덧없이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내가 살고 있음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시련 때문에 몸과 마음이 힘들고 아프지만 흘러가는 시간과 함께 아름답게 자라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는 않을지 생각해 봅니다. 미래의 내 삶의 한켠을 차지하고 있을 깊어진 마음이 대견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인생은 그렇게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찾는 1분 명상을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